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미 저는 이 사안에 대해 가지고 이 자리에 배석한 언론사도 계시지만은 여러 언론사에 어느 시간대에 편성해도 좋다, 새벽 3시에 편성해도 좋으니 황교안 대표 등 대표성이 있는 인물들과 함께 이것에 대해서 무제한 토론을 기획해달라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까지 아는 바로는 황교안 총리 측에서 그런 방송사들의 제안을 다 거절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뭐 다대다 토론을 하자 뭐 이런 말씀부터 여러 가지 역제안 아닌 역제안을 이제 주고 계신데요. 사실 저는 2020년에도 이런 토론 해본 바가 있지만 그 당시에 대표성이 좀 떨어지는 인물 여럿과 했더니 뭐 투표함 옆에 고양이를 갖다 놓자는 등 무슨 굉장히 희화화된 토론을 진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그때와 다르게 대통령이 계엄까지 일으킨 중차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음모론을 제기했던, 사회를 이곳까지 혼란스럽게 끌고 왔던 황교안 대표, 민경욱 의원, 그리고 최근에 사회적으로 저명한 강사인 전한길 씨 등 대표성 있고 책임 있는 인물들이 끝까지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줬으면 한다. 음모론을 제기할 때는 마음대로인지 모르겠지만은 그걸 끝까지 책임지지 않는다면은 그분들의 명예에 상당히 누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니겠느냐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그래서 어느 언론사든지 어느 주체든지 이런 토론을 성사시키기 위해 가지고 기획과 제안해 주시면은 저는 최대한 응할 계획입니다. 예.